죽도 어, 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열 시 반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손도손 식사를 하네요.
동생은 팔 번.
이십 번 중매인 십육 킬로그램짜리 대왕문어.
아우, 내가
우와!
들겠나? 나 못 들어.
들기도 힘들습니다. 이거 십육 킬로그램, 십육 킬로그램.
이건 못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어.
이야, 들 수가 없어요 도대체가.
못 들어. 난 못 들어.
얘는 키로에 얼마예요?
요거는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예.
삼, 육, 십팔, 사십오만
삼, 사십오만 원. 요거는 좀 싸지.
원입니다. 이게 오늘 들어왔어요?
예.
아, 갈매기 수산 이십 번 중매인입니다. 우와, 좋다. 이십사 킬로그램짜리 얼굴 좀 봅시다. 이십사 킬로그램 대왕문어. 우와, 오늘 최고네 이거. 여기는 구공수산 맞죠? 구십 번 중매인입니까?
네.
이십사 킬로그램 이게?
네.
우와, 키로에 얼마예요?
요 킬로 이만 오천 원.
키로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키로에 이만 오천 원이면 얼마예요 이거?
육십만 원.
육십만 원짜리 이십사 킬로그램에. 이 대가리, 못, 대가리를 못 보네.
머리 숨기네 자꾸. 야!
척척 달라붙네. 이십사 킬로그램짜리. 우와, 이런 걸 어떻게 잡아오는 거야 도대체. 구공수산에 이십삼 킬로그램짜리 대왕문어가 지금 들어와가지고 얼굴 좀 보려고 그랬더니 얼굴을 안 보여주네. 우와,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이십삼 킬로그램짜리 대왕문어. 우와, 구공수산 죽도어시장 이십사 시 대게 회거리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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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완전히 개밭이네, 개바다. 커피야, 커피.
와, 점심시간 넘은 시간. 아, 우리가
야는 열세 마리가 일 킬로그램고 야는 열한 마리가 일 킬로그램.
아, 전부 일 킬로그램짜리요? 보리새우?
보리새우.
그 뭐에 먹어요?
이거는 매운탕 대 먹고 갈아가 매운탕 할 때 한 움큼 씌워가 먹고 김장에 갈아가요.
또, 아, 보리새우를?
예, 보리새우 원래 맛있는 거 아닌데.
아,
이게 다시가 제일 많이.
그래요?
예, 된장 찔 때마다 조금씩 여가 찢어 놓으면 끝내줘요.
아, 된장찌개? 여기는 죽도 어시장입니다. 참치 얼마요?
이거 만 원, 만 원, 이만 원.
이 만 원짜리에 이 이만 원짜리 다섯 마리 이만 원? 가재미예요?
네, 자연산입니다.
이거 얼마?
이만 원 주세요.
둘레 여섯 마리 이만 원?
원래 다섯 마리인데 제가 한 마리 더 올려놨어요.
한 마리 더 준 거야?
한 마리 더 드릴까? 하나 팔아줄래요?
<laughs> 도다리가 뒤집어져 있어. 도다리 얼마씩 해?
도다 낚시발이야.
아, 낚시발이네.
낚고 가는 거 요건 낚고 가.
전부 다 낚시야 이거?
예, 이거 다 낚시래요.
우와, 낚시발이 도다리입니다.
도다리, 도다리.
이건 몇 마리 얼마? 키로에?
이거 막 다 만 원 드릴게 가가세요.
이 전부 다?
예, 이거 나이 드릴게.
이 전부 다
장이 안 되고 드린다.
몇 마리야 이거? 수십 마리인데.
많지요.
만 원에 주신답니다. 아,
이것도 다 만 원, 그것도 만 원이고.
뭐 이렇게 싸게 주셔?
싸게 드렸군요.
전부 다 만 원입니다. 한 박스.
예, 그것도 다 만 원이에요.
둘, 넷, 셋, 열, 십, 이십, 삼십, 사십 마리 되겠다.
만원이요.
낚시발입니다. 낚시. 허벌나게 쌉니다. 만 원, 만 원. 이것도 만 원.
예, 언니가 만 원 가깝고 이것도 뭐 연어 그대로
우럭 한 마리, 광어 한 마리.
놔두니 다시요. 안 팔고 냉동도 안 팔아요.
이것도 낚시네.
했더니.
해뜨기. <laughs> 물메기 얼마씩 해 이거?
이만 원인데요.
갈치는?
어?
갈치요.
갈치요 이만 원인데요.
<laughs>
두 개 삼만 원. 이것도 만 오천 원 드릴게요. 살라면.
와, 이만 원짜리인데 요거 두 개를 해서 삼만 원에 주신답니다. 먹갈치예요?
예, 그 김장이에요.
그 이면수는 얼마씩 해 이거?
이만 원.
이만 원짜리예요? 멸치도 나왔네.
메레치는 만 원.
만 원. 와,
이게 돼야 드릴게요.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보리새우. 고등어 얼마 이거?
이만 원.
이만 원짜리 전부 다? 예. 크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고 이만 원. 고등어도 이게 한 짝에 얼마예요?
이만 원이요.
이만 원?
아감나 보세요. 얼마 시간고.
이 목포에서 왔어요? 이게 무슨 회예요?
참가자미.
또 전어하고 참가자미하고 두 가지?
네.
참가자미하고 전어하고 섞어서
얼마 드릴까요?
얼마치 파셔?
만 원어치.
아,
일 킬로그램는 이만 원이고요. 만 원어치부터 팔아요.
혼자 먹으면 만 원으로 사야 되겠네, 그죠?
한 가지니.
전어?
저거는 그거, 그거는 청어.
청어 전어. 이거는
그거는 학꽁치.
학꽁치.
예. 한 가지는 그거.
이것도
그거는 물가재미.
물가자미, 참가자미, 전어, 그 다음에 청어, 학꽁치 해가지고 섞어서 네가 다섯 가지네, 그죠? 이면수 이만 원?
이백수 이만 원.
다섯 마리 이만 원입니다.
다섯 마리 이만 원.
엄청 쌉니다. 빨리 오세요. 중자가 만 원, 대자가 만 오천 원. 요게 둘, 넷, 다, 여섯 작은 겁니다. 이만 원짜리.
까치복이라고 얘기했어. 예쁜 까치복이라 이랬어.
막 얘기 안 해도 압니다. 까치복이라 합니다. <laughs> 삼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요거는 백조기. 목포에서 왔어요.
목포 백족이래.
그죠? 아, 백조기는 목포에서 나오네? 요렇게 해서 얼마입니까?
마 던져가 오만 이만 원.
여기다 다섯 마리 더 얹어요? 이 몇 마리인데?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마리인데 다섯 마리 더 얹으면 열네 마리.
열네 마리 열다섯 마리 이만 원 준다 이랬어.
이만 원 준다, 카이. 아구가 다섯 마리가 만 원. 우메, 싸네. 둘, 넷, 여섯, 일곱 마리. 청어가 일곱 마리에 만 원. 지금 청어 경매 시작합니다. 우와, 이거는 삼치가 이거 엄청 큽니다. 이거 이 삼치 얼마입니까, 이거? 삼만 원짜리 삼치. 대구예요?
예.
이런 건 얼마씩 파는 거예요?
요거 사만 원인데 삼만 팔천 원까지 해줘.
사만 원짜리를 삼만 팔천 원까지.
예.
몇 킬로짜리예요? 키로가.
키로가 한 사 킬로 아니에요?
많이 파셨습니까? 네. 오늘 시세는 어때요?
오늘 시세가 열다섯 마리 이만 원, 일반 원.
열다섯 마리 이만 원.
네, 옆에 열다섯 마리 사만 원.
요거.
아니, 그건 아니고.
이게 이만 원, 삼만 원. 아, 이게 이만 원짜리.
열다섯 마리 이만 원.
삼만 원짜리. 얘는 둘, 넷, 네 마리에 십만 원.
네 마리 십만 원.
박달? 어우, 정말
여무가 사세 붉은 대게요.
탱탱합니다. 알이, 살이 꽉 찼어요. 열 마리에 오만 원. 맞죠?
안 했잖아. <laughs>
아버지는 옛날 그 사람이라 가지고
아버지는 몇 년 하셨어요?
아버지가 한 삼십 년.
요새는 대, 대게 홍게 달인 포항 죽도시장에
아까 이 방송하니까 나오니까 아는 동생들도 형님 방송 나오고 이러는데 생전 이렇게 안 하는데.
어. <laughs> 그지? <laughs> 그건 뭐 원조네, 원조.
응. 이, 구룡포, 구룡포 이거 시장 만든 사람도 저거요.
이 젊은, 젊은 친구들은 어, 포항 죽도시장에 멋진 사나이입니다. 홍게 대게 에, 전문가입니다. 이십오 년간. 아무튼 오늘 하루 대박 나시고. 저건 이제 땀 차지 말라고 저렇게 했네. 의자. 과학적인 의자입니다. 하루 종일 앉아 계시니까 땀 차지 말라고. 의자가? 저거 사는 거야?
지금 해주는 사람 맞췄지?
아, 삼만 원에?
삼만 원.
아, 좋습니다. 오늘 하루 대박 나셔. 노래미 이만 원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얘, 얘 얼마짜리 이거? 제일 큰 거.
칠만 원.
칠만 원? 키로는?
숭어, 이건 안 넣어. 이거 건대고 틀려요.
암놈하고 가격이 달라요?
알대고 건대고 틀려요. 만 원 차이 나요. 예, 고등어세요.
이만 원?
요건 삼만 원, 여기 이만 원이요.
아, 삼만 원짜리.
예?
이만 원짜리.
이만 원 형님.
갈치가 얼마씩 합니까?
같이 이거 오만 원이요. 오만 오천 원.
아래쪽에는.
이거는 이만 원.
어, 먹갈치?
만 원이요, 고등어.
한, 한 소쿠리에?
네, 예, 한 소쿠리.
어, 여기 싸네.
예, 쌉니다.
만 원짜리. 이야, 만 원이면 너무 싼 거 아니야, 이거?